함께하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오시고 친히 인간이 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하루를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도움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는 귀인 중에 귀인 되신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 이 하루도 가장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날이요 멋진 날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나 혼자서 험한 세상 살려고 허덕이지 아니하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인도하실 때에 성령님의 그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던 영적인 귀와 안목과 감각을 더하여 주셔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사 아버지 큰 권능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 우리 양원의 모든 성도들을 부탁합니다. 주님 꼭 손잡아 주시옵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서 사십삼 장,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에스겔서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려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들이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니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네 발을 두는 처소 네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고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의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꼭대기 지점의 주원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또 이렇게 하루가 시작이 되었고 또 소중한 하루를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그래요. 어, 여러분, 어, 성공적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귀인을 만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전문가들의 이야기인데, 어, 인생에 누구나 다 어려운 시기들을 겪게 되는데 그때 귀인이 찾아와서 귀인을 만나서 도움을 받게 되고 또 현명한 가르침을 받게 되어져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이겨내고 성공에 이르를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 속엔 대부분 다 이렇게 귀인을 만나는 사건이 있었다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귀인을 인생 속에서 만나는 것은 그저 행운이 아니라 우연이 아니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귀인을 만나면 재수가 좋아서 운이 좋아서 어, 좋은 사람 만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대요. 이게 뭐냐 하면 자식이, 자신이 귀인을 만날 수 있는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귀인들은 나타나게 되고 만나질 수 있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런 좋은 귀인을 만나고자 하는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 속에 아주 소중한 귀인들을 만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잘 알겠지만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거나 더 좋은 관계로 만들어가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배우자를 만나도 여러분 서로서로 좋은 아름다운 행복한 부부로 만들어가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귀인도 얼마 못 가서 왼수가 되고 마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곤 해요. 그러니까 그 말이 맞는 말이에요. 준비된 자에게 귀인은 찾아오고 준비된 자에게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거고, 그게 진정한 복된 만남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귀인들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뭐 사랑하는 가족들, 아, 여러분 참 귀인 중에 귀인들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 그들이 십자가 사랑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귀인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성경은 항상 그걸 얘기하잖아요. 서로가 서로에게 여러분 소중한 귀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아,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아름답게 서로서로 관계를 맺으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총이 있기를 축복해요. 예, 여러분, 음, 사랑하는 사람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어, 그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어, 소통과 이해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서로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해하는 것. 아, 이게 이제 소통과 이해거든요. 그래서 서로 서로 어, 내 마음이 이렇다, 내 생각이 이렇다 하는 걸 서로 서로 주고받고, 아, 당신 생각이 그렇구나, 당신 마음이 지금 그런 기분이구나 하는 걸 서로 이해해 줄 수 있는 이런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그 두, 두 번째가 뭐냐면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해 주는 거예요. 서로를 존중히 여기는 거거든요. 아, 여러분, 아, 이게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핵심적인 가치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서로 존중해 주는 거예요. 서로 존중해 주는 거. 여러분, 부부지간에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겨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은 그러잖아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다 하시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히 여겨주시거든요. 항상 이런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져요. 여러분들이 서로가 서로를 존중히 여겨줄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세 번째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해 나갈 때 서로의 관계가 행복한 관계가 될 수 있다고 말하죠. 자꾸 서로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걸 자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습관이고 버릇이 돼버린 거거든요. 근데 이걸 깨버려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나를 잘 살펴야 돼요. 내가 나를 잘 살피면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 어, 여러분들 누군가에 대해서, 가족들이나 누군가에 대해서 계속 부정적인 얘기를 해요. 부정적인. 그런 사람들에겐 이 세상 무슨 일이 들어가도 보고 듣고 머릿속에 들어가면 다 생산해서 재생산해서 나오는 말이 항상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고방식 자체가 부정적인 것을 만들어내는 생산 공장이에요. 머리가. 사고방식이 그래요. 이걸 깨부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아, 여러분 무슨 얘기만 나오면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사람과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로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부정적인 그런 태도를 유지하는 거 굉장히 관계하기가 힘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고요. 어, 서로 관심사를 공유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서 예, 공유를 못해요. 공유를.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저 사람의 관심사가 저기에 있구나 하고 아, 거기에 대해서 막 이렇게 한번 아, 리액션이라고 그러나요? 맞장구 쳐주고 좀 더 이렇게 좀 공감해주면 좋은데 그 사람 얘기 딱 끊어버리고 내 얘기해요. 나한테 공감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 그런 사람들과는 대화가 잘 안 돼요. 공감이 안 되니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공감을 받고 싶으면 상대방에게 공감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아 그랬어? 야, 그 너무 좋겠다. 얼마나 좋았어? 하면서 공감을 해주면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나에게 공감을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공감을 해주죠. 근데 자기 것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공감을 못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겐 다른 사람들도 뭐라고 그러면 아예 고개를 돌려버리죠. 안 듣죠. 공감을 안 해줘요. 그러면 이런 서로 공감이 깨져버리면 관계가 좋은 관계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대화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누군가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의 얘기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리액션도 한번 하고 공감도 한번 해주고, 그렇게 할 때 내가 얘기하면 그 사람도 잘 들어주고 그 내도 기분도 좋고 신이 나서 <laughs> 서로 쿵짝쿵짝 잘 맞으니까 행복한 거죠, 관계가. 따뜻한 돌봄이 서로에게 중요하다 하는 거고 서로 돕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서로 노력해 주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관계도 서로가 서로에게 발전적이지 않다면 그 도움은 별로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좋은 관계란 서로가 서로를 발전시켜 줄 수 있는, 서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관계가 좋은 관계다. 그러니까 그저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관계들은 어떤 관계예요? 함께 모여서 그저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고 그냥 그게 끝이에요. 그러다 보니 뭐가 없어요? 자기 성장, 자기 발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만남이란, 우리에게 좋은 만남이란 이렇게 서로 서로가 좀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발전해져 갈 수 있는 그런 만남으로까지 갈 수 있어야 그 만남은 좋은 만남이다 하는 얘기인데요. 제가 왜 이야기를 드리냐면 오늘 주제가 여러분, 귀인 중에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귀인, 가장 소중한 귀인이 누굴까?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성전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사십 장에서 껑충 뛰었잖아요. 전부 다 성전에 대한 이야기들인데 성전 동문, 서문, 북문, 남문 다 지금 얘기를 하면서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얘기를 하면서 성전이 회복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성전이 회복되어지면서 그 성전 안으로 누가 들어가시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성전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 새벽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떠나는 장면이 나왔어요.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환상을 보았을 때 그 하나님이 나타나셨었는데 그 환상 속에 계셨던 하나님은 성소를 떠나요. 성전을 떠나시는 하나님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성전에다가 모든 우상들을 갖다 쳐놓고 거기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이 계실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떠나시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에스겔이 그때 보았던 그분의 환상을 다시 보고 있잖아요. 그분이 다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어디로 들어가셨다고 말씀하냐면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고요. 무슨 문을 통해서? 동문을 통해서. 성경에서도 동쪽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있어요. 동쪽에서 태양이 떠오르는 곳이거든요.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도 동쪽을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여러분 그 뭐 묘자리 보고 그러는 사람들도 그 뭐 우리나라 미신들도 머리가 동쪽으로 가야 되고 해가 떠오르는 그것이 뭐 좋은 자리다 뭐 이렇게 풍수지리설로 얘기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성경에서도 동쪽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하나님께서 동문을 통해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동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셔요? 성전 안으로 들어오셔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전 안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을 회복하시고 그 성전 안으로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그 성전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가 이어져 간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성전의 회복이란 궁극적으로 어디까지 간 거예요? 여기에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과 영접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성전 안에 그분이 들어오셔서 그분 우리와 함께 임재 가운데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강조하는 바도 뭐냐면 영원히 영원히 거기를 거처로 삼겠대요. 내 발을 두는 곳, 내가 거기 거하는 곳, 그곳이 어디라는 거죠? 성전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 안에서 함께 하면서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거예요. 당신의 형상으로. 그 죄 가운데 빠지자 하나님은 다시 예수님이 되셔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다시 오신 거예요. 무엇 하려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뭐예요? 임마누엘. 무슨 뜻인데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영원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그렇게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원해요. 동행하기를 원해요. 거룩한 임재로 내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원하셔요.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유다 백성들처럼 내 마음속에 온갖 우상들로 가득가득 채우고 하나님은 쫓아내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그래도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그래도 우리를 버리지 않아요. 그래도 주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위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역사는 끊임없는 실패의 역사잖아요. 어저께 구역장들 함께 공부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실패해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그 언약을 계속 깨뜨리고 계속 실패해요. 그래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아요. 끝까지 그들을 지키시고 끝까지 그들을 붙잡고 끝까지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의 성전을 회복하고 너희들과 함께하며 너희들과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 마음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와 정말 함께하고 싶어 하셔요. 정말 함께하고 싶어요. 그래서 창세기에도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을 거닐었더라. 여러분, 이 거닌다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함께. 예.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함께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 우리의 귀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귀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환난의 고난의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그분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현명하게 지혜를 가르쳐줘서 여러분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며 아름다운 성숙과 발전으로 함께 나아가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귀인이 되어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분이 싫은 거예요. 자꾸 우리의 마음속에 더러운 것들과 온갖 우상들을 자꾸 쌓아 그분들은 그분을 자꾸 내 삶 속에서 몰아내려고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인 거예요. 이게 내 모습인 거죠. 여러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줄로 믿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그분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귀인 중에 귀인 되신 우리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해요. 오늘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거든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귀인 중에 귀인이실 겁니다. 귀인이 되어 주십니다. 그분을 만나면 우리의 인생은 성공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승리의 인생이요, 그 어떤 인생보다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귀인 중에 귀인 되신 그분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드디어 내일이면 수련회를 떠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